서로 다른 3개의 주사위를 던집니다. 나온 세눈의 수의 합이 19 이상일 확률. 오케이. 그 다음에 곱이 216 이하일 확률. 오케이. 그럼 보자. 자, 일단 어, 전체가 경우의 수가 6 곱하기 6 곱하기 6 이게 216이죠. 그러니까 216 어, 분의 나온 세눈의 수의 합이 19 이상이다. 19 이상일 확률. 자, 맥시멈 때려봐봐. 첫 번째 6 나오고 두 번째 6 나오고 세 번째 6 나와요. 그래 봤자 18이지. 그러니까 19 이상일 확률은 없어. 오케이. 이게 피야. 그 다음에 q는 216분의 고비 216 이하래. 봐봐. 가장 큰거 나와도 6이고 두 번째 큰거 나와도 6이고 세 번째 큰거 나와도 6이야. 즉 무조건 2 1 6보단클 수가 없어. 맥시멈이 216이야. 그러면 뭐가 나오든 간에 216보다 작거나 같아. 즉 전부 다 되니까 확률은 1인거야 확률은 0인거고 아요 얘기네요 두개 더해라 0 더하기 1은 1이죠 괜찮네 넘어갑시다 엔드